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베이비도지 트위터 정지와 그리고 국내 원화마켓 상장 관련된 내용들 전달하고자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요. 어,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제 개인 사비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토렌트 토큰 airdrop 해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다라고 먼저 얘기 드리겠고요. 일 등 일억 개씩 세 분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 등 천만 개 열 분 추첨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쉽게 일, 이 등 당첨 못 되신 분들은 약소하게나마 백만 개씩 현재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등수 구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연락 오는 대로 바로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룰렛 돌려가지고 이제 당첨되신 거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사비로 진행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참여하는 방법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자동 참여되고 남겨, 남겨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은 백 퍼센트 지급해드린다라는 점 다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이제 기존에 보내드렸던 거 인증인데요. 이제 기존은 아니고 십사일날 첫날에 제가 이거 오픈하고 첫날에 스물세 분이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어, 자료 좀 이렇게 남겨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사 일 동안 현재 오늘까지 사 일 동안 진행하고 있는데요. 백 분이 넘는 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전송해드리면서 룰렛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등수 구분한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렇게 전송해드리다 보니까 이틀 내지 사 일까지도 시간 소요될 수 있다라는 점. 왜냐면 제가 이거 airdrop 보내드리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영상도 촬영해야 되고 제 코인 투자도 진행하고 또한 이렇게 저희 단톡방 운영 중에 있다 보니까 그분들 전략도 이렇게 좀 짜고 어떤 급등코인 정보도 찾고 이래저래 할 일이 겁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시면은 어쨌든 간에 조금 늦게나마 제가 무조건 백 퍼센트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점은 변함없다 라고 이렇게 얘기 드리면서 영상 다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로 이제 베이비도지 코인 트위터가 정지된 지 팔 일이 지난 날짜입니다. 시월 구일부터 이제 글이 업로드가 안 되고 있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은 이제 어, 뭐 단순히 트위터 정지되는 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베이비도지는 이 커뮤니티가 절반 이상입니다. 이 코인의 가치에서. 어, 굉장히 강력한 커뮤니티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버넌스 토큰이다 보니까 이 트위터가 정지된다라는 것은 어, 코인 가격에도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자, 시월 십이일 날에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베이비도지 공식 텔레그램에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 번역기를 좀 돌, 돌려보니까 어, X가 계정에서 우리를 잠갔기 때문에 이틀 동안 X의 게시물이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정지된 상태이면서 여기서 지원 티켓 얘기하는 건요, 그 오지패스 얘기하는 겁니다. 그 파우스 토큰, 네, 텔레그램 게임 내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토큰 빠르게 얻어갈 수 있는 그런 패스 출시를, 출시를 했는데요. 그거 관련된 내용 얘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국내 거래소에 상장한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사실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 열흘 전부터 이 네이버에 베이비도지 검색을 하면요, 빗썸 베이비도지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뭐지 싶어가지고 좀 열애 이래저래 이렇게 좀 정보 공유를 해보니까요. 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베이비도지 공식 텔레그램, 아까 보셨던 그 텔레그램인데요. 지금은 이 게시글 내려갔습니다. 해당 방 매니저가 이렇게 올렸다가 한 이틀 만에 내렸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또 운 좋게 제가 캡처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자료가 남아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날짜도 원래 나와 있는데 new listing 빗썸 베이비도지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날짜, 정확한 해당 날짜 이렇게 가려놓은 이유는요, 제가 이런 영상들, 이런 정보들 영상에서 공유를 하면요, 또 이런 정보를 또 돈을 받고 파는 나쁜 업자들이 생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현재 가려놓은 상태다라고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고, 혹시라도 이번 빗썸 상장을 통해서 그리고 베이비도지 정지, 트위터 정지를 통해서 저점에서 매수 진행하셔가지고 빗썸 업비트 상장으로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 진행할 수 있는 매도 타점과 해당 이 날짜들 필요하신 분들 계신다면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배도지라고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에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먼저 정보 그리고 airdrop 받으신 이후에 구독 눌러주셔도 되니까요. 어쨌든 꼭 이렇게 저한테 정보 받고 도움 받으신 분들이라면은 나중에라도 오셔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저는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제가 이번에 준비해온 이벤트 또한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